폭탄주 몇 잔 마셨다고 이 복통, 그냥 숙취 아닐 수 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술 마신 다음 날 이상한 복통, 그냥 숙취로 넘기면 위험할 수 있습니다. 연말만 되면 회식, 모임으로 술자리 늘죠. 특히 폭탄주 몇 잔처럼 짧은 시간에 마시는 폭음은 급성 췌장염의 대표 원인 중 하나입니다. 급성 췌장염은 췌장에서 만든 소화효소가 제대로 빠져나가지 못하고 췌장을 스스로 녹여버리는 위험한 염증입니다. 심하면 패혈증, 쇼크, 장기부전까지 갈 수 있어요. 전문의들은 말합니다. 급성 췌장염의 가장 흔한 원인 두 가지는 담석 그리고 과도한 음주. 특히 폭음은 췌장 기능을 떨어뜨려 급성과 만성 췌장염 모두 위험을 높입니다. 다음날 배가 아픈데 그냥 숙취겠지 하고 넘기시나요? 이 신호가 있다면 즉시 병원 가야 합니다. 대표 증상은 극심한 상복부 통증, 등까지 뻗치는 느낌이 들기도 하고 구토 메스꺼움, 발열, 호흡 곤란이 찾아올 수 있어요. 심하면 혈압이 떨어지고 의식 저하가 올 수도 있습니다. 원인을 제거하는 게 핵심입니다. 음주 원인 즉시 금주, 담석 내시경으로 제거, 고중성 지방혈증 약물 치료, 그리고 금식 수액 진통제 등 보존적 치료가 진행되죠. 가벼운 경우는 며칠이면 회복되지만 췌장 괴사장기 부전이 생기면 투석, 인공호흡기, 항생제, 그리고 괴사 조직 제거 수술까지 필요할 수 있습니다. 조금 과하게 말하면 췌장이 녹아내리는 상태라 정말 위험합니다. 전문의가 말합니다. 급성 췌장염, 가장 확실한 예방법은 폭음을 피하는 것. 연말 모임이라도 술만큼은 적당히 드세요. 오늘 내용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의 건강, 제가 계속 지켜드릴게요.